안녕하십니까, 제모의사 고우석입니다. 오늘은 50번 이상 제모 시술을 받고 오신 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내원하기 2달 반 전까지 레이저 제모를 50번 시술을 받은 환자입니다. 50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제거된 부위가 있기는 하지만 빽빽하게 수염이 남아있는 부위가 많고 깔끔한 이미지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원하였습니다. 한 번 시술 받은 후에 5주가 지난 사진입니다. 수염 제모를 한 번만 받아도 제대로 된 시술은 드라마틱한 변화가 바로 오게 됩니다. 물론 시술을 한 번 받고 중단하면 계속 유지되지는 않지만 일단 한 4주에서 6주 사이에 다시 봤을 때 드라마틱한 체인지가 있는 것이 일반적인 반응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한 번 시술 받았는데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으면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두 번 시술 받고 6주가 지난 후 사진입니다. 코 밑에 보면 약간 수염이 다시 좀 많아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지만 물론 시술 전보다는 많이 줄어 있고, 한 번 시술 받고 난 5주 후 사진과 비교하면 약간 수염이 더 오히려 올라왔지 않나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. 보통 일반적으로 제대로 된 시술을 하더라도 1차 시술 후 2차 받으러 왔을 때의 결과가 2차 시술 후 3차 시술 받으러 왔을 때의 결과보다 조금 더 나은 면이 있습니다. 그것은 털 성장 사이클 때문에 그런 것인데, 그것을 이해하려면 좀 많은 기초적인 털 사이클에 대한, 헤어 사이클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지만, 어쨌든 한 번 시술 후가 두 번 시술 후보다 오히려 더 털이 줄어들어 있는 현상이 있을 수도 있다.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이 전체 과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세 번 시술을 받은 후 6주가 지난 후의 사진입니다. 잘 보시면 이제 전반적으로 깨끗해지고 이미지가 변화가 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보통 3차가 굉장히 중요한 치료이고, 3차 후의 결과를 보면 아, 이 환자분이 진짜 영구제모가 되어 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터닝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 번 시술을 받고 6주 후 사진입니다. 시술 결과가 잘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, 이런 좋은 상태가 유지된다고 하더라도 시술을 중단하면 안 됩니다. 보통 이렇게 잘 유지된 후에도 한두 번 정도 더 시술을 해서 영구적인 결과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겉으로 보이지 않는 털들이 피부 속에 숨어 있다가 뒤늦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한 상태라고 해서 방심하고 시술을 중단하면 안 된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노하우 중에 하나입니다.
5번 시술을 받고 6주 후 사진입니다. 시술 결과가 잘 유지되고 있고, 보통 6번째가 저희 병원에서는 마지막 시술입니다. 그래서 6차 마지막 시술을 받고 그리고 3개월, 6개월 기다려서 털이 올라오는지 확인을 합니다. 물론 이 환자는 아직 6개월 확인을 한 사진이 없기 때문에 시술 마지막 6차를 받으러 와서 찍은 이 사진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영구적인 결과를 제가 100% 확인한 그런 환자는 아니지만, 워낙 최근 들어서 점점 더 시술을 많이 받고 실패해서 오는 환자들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염 제모를 원하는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조금 빨리 전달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지금 6번 시술을 받고 기다리고 있는 환자분이고, 이 사진은 5번 시술을 받고 6주 후 사진이지만 경과 과정을 조금 빨리 설명을 드리게 되었습니다. 나중에 3개월, 6개월 사진이 확보되면 다시 설명을 드리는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50번 이상 제모 시술을 받고 오신 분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. 다음 편에서는 시술 비용과 횟수의 연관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제모의사 고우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